오늘 본문에 보면 본문에 보면 특별히 눈에 쓱 들어오는 성구가 있어요. 오 절에 보면 성도들은 이라고 말하고 있고, 또 구 절 하반절 보면 이런 영광은 그의 모든 성도에게 있도다 라고 하는 성도란 단어가 눈에 싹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면 성도가 도대체 무엇인가? 교회에 다니면 성도인가? 아니에요. 교회 다니면 교인인 거예요. 신앙을 가지면 성도인가? 아니요. 불교 신자도 신자예요. 유교 신자도 신자고, 교회 다니는 사람도 예수 믿으면 신자라고 이야기해요. 성도란 누구를 가리켜 성도라 말하는가? 이것은 헤세드에서 파생된 말이에요. 이것을 조금 나눠서 이야기하면 성도는 하나님과 공유적인 속성을 가진 자를 성도라 말해요. 비공유적인 속성과 공유적인 속성이 있는데, 비공유적인 속성은 사람은 가질 수 없고 오직 하나님만 가질 수 있는 속성을 비공유적인 속성이라고 이야기해요. 예를 들면 우리는 모든 것에 한계가 있어. 능력도 지혜도. 그런데 하나님은 전능하신 분, 전지하신 분, 어디야 계신 분, 그리고 영원토록 변함이 없는 분. 이것은 하나님만 갖는 속성이라고. 그것을 비공유적인 속성. 그러면 성도는 하나님과 공유적인 속성을 가진 자를 성도라 말하는데, 대표적인 것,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 사랑의 하나님. 너도 사랑해라. 같이 사랑할 수 있다는 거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이웃을 사랑해라. 사랑의 공유를 같이 할 수 있어. 이해가 되시죠? 또 하나님은, 우리 주님은 온유하고 겸손한다. 너도 온유하고 겸손해라. 같이 온유함과 겸손함 공유할 수 있어. 하나님을 닮아서. 이것을 공유적 속성이라고 하는데, 성도란 하나님과 공유적 속성을 가진 자를 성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 성도란 신실한 사람.
꾸밈이 없는 사람, 거짓이 없는 사람. 아멘. 하나님을 믿기에 겉을 꾸미지 않고 속사람을 꾸미고 거짓이 없고 진실되게 참되신 하나님, 그 그분을 닮아서 꾸밈이 없고 거짓이 없는 자, 언제나 한마디로 신실한 사람, 이를 성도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한 가지 더 이야기하면 성도란 인자한 사랑이 많은, 정말 의지할 만한, 아, 저 사람은 의지할 만해, 믿고 의지할 만해, 저 사람은 정말 사랑이 많아, 저 사람은 정말 하나님처럼 자비가 많은 사람, 불쌍히 여기는 사람이야, 저 사람은 어떤 일을 시켜도 충성하는 사람, 이런 사람을 성도라 말하는 거예요. 교회에 있다고 다 성도가 아니야. 충성하는 사람, 사랑이 많아 자비를 베푸는 사람, 내가 언제라도 믿고 의지할 수 있는 그런 사람, 믿고 이야기할 수 있고 믿고 대화할 수 있는 사람, 이런 사람을 성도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헤세드란 말은 하나님의 본질의 사랑, 변하지 않는 속성을 가리켜 본질의 사랑과 그 은혜를 이야기하는데, 그 하나님을 닮은 성도가 그래서 우리도 진실하고 꾸밈이 없고 거짓이 없고 그리고 사랑이 많고 그리고 언제나 의지할 만한 사람이고 또한 모든 일에 충성하는 사람, 이들을 성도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두 번째 성도의 특징은 하나님과 다른 사람, 다른, 다른 종교의 성도란 말은 안 써. 오직 하나님과 계약 관계에 있는 자를 성도라고 이야기해. 무슨 계약이냐? 은혜 계약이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다. 믿기만 하면 용서받는다. 믿기만 하면 내 자녀가 된다. 믿기만 하면 천국 간다. 영원한 기업을 줄게. 영원한 생명 줄게. 하나님과 계약 관계에 있는 자를 이처럼 성도들의 특징을 갖는 거예요. 아무나 천국 못 가요. 돈 많다고 못 가요. 잘생겨도 못 가요. 이해가 되시죠? 아멘. 이것이 놀라운 특징인 거란 말이죠. 아무리 많이 배워도 과학의 힘을 의지해도 못 가. 오직 하나님과 계약 가운데 있을 때, 일찍이 하나님께서 아담을 지으시고는 계약을 맺으셨는데 그것을 창조 계약 이렇게 이야기하고, 아니면 행위 계약이라도 이야기해. 너 이거 하면 줄게 라고 하는 어떤 조건부적인 그런 계약이에요. 이것을 감당할 수 없이 아담이 깨트려 버렸어. 그래서 이제는 도저히 너희 스스로는 구원받을 수가 없고 스스로 깨끗해질 수 없고 스스로 하늘나라 갈 수가 없어. 나와 관계를 맺을 수 없어. 그러므로 내가 은혜의 길을 열어줄게. 네 아들 예수 보낼게. 내 대신 죽게 할게. 이것을 믿기만 하면 은혜로 이제 다. 이것이 바로 성도들이 누리는 특징인 거예요. 두 번째, 또한 성도들의 특징은 언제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통치를 받는 자가 놀라운 특징이에요. 아픔 속에 있든지 환난 속에 있든지 물 가운데 있든지 불 가운데 있든지 실패했든지 살든지 죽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의 통치가 임하는 자, 통치 속에 살아가는 자를 가리켜 성도가 누리는 특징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통치란 말은 어감상 어떤 억눌리는 기분인데 아니야. 그분의 보호 속에 있는 자라 이렇게 이야기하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아멘. 그래서 우리 내 마음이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면 심령 천국이 되는 것이고, 교회 천국이 되는 것이고, 가정 천국이 되는 것이고, 어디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그분의 다스림과 통치를 받으면 우리는 그곳이 초막이나 궁궐이나 그곳이 곧 하늘나라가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네 번, 세 번째, 성도들의 특징은 모든 죄에서 사함받은 놀라운 축복을 받은 거예요. 원죄와 자범죄, 과거, 현재, 미래 죄까지 예수를 믿음으로 죄를 나는 죄인이다 인정만 하고 고백만 하면 알았어, 내가 다 지불했어. 알았어, 다 처리했어. 죄 문제에서 건짐받은 자, 이런 특징을 갖는 거예요. 인간의 수단과 방법과 지식으로는 눈곱만한 죄도 해결될 수 없지만 성도이기 때문에, 계약관계에 있기 때문에 이것이 해결된 자가 바로 성도들의 특징이라는 말이죠. 아멘. 그리고 진실로 성도로 하나님의 계약관, 계약관계에 있고 하나님의 통치를 늘 받는 자는 그 삶으로 배어나오는 게 크게 두 가지가 있는데, 첫째는 겸손한 거야. 겸손. 이해가 되시죠? 교회에서 무엇 좀 했다고 자랑하고 떠벌리고 군림하고 큰소리치고 막 아우성처럼 그것은 교만하다 그런 느껴지면 그건 벌써 그는 짝퉁이야. 아직 덜 익어서 그런 거야. 그 특징이 겸손해진다. 또 한 가지는 언제나 감사와 찬양이 있게 되어 있어요. 이해가 되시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찬양 축제, 찬양 대회 등등 찬양자를 붙인 것은 다 구원받은 우리들이 하나님 은혜 속에 감사해서 하나님 높여드리려고 있는 것이라고. 이해가 되시죠? 자, 오늘 본문에는 어떻게 성도가 된 우리들이 찬양해야 될까? 사십일 년 동안 교회를 지켜주신 하나님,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또 우리를 교회의 한 일원으로 삼아주시고 오늘도 예배 영광을 거두신 그 하나님께 어떻게 노래하라고 하는가? 새 노래로 찬양하라. 이렇게 오늘 일 절 말씀하고 있는 할렐루야, 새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며 성도의 모임 가운데 찬양할지어다. 여기 새 노래는 새로 작사 작곡한 노래 부르란 그런 뜻이 아니고 새로운 감격으로 노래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마음으로 노래하라는 거예요. 아멘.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칠십 년 동안 바벨론에서 노예로 포로 고생고생했는데 하나님이 놀라운 은혜로 구원해 주신 그 은혜에 대한 감격을 뜨겁게 노래하라고 시편 기자가 이야기하는 것이고, 오늘 우리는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죄의 삯으로 죽음에서 영원한 지옥 갈 수밖에 없고 심판받을 그 속에서 독생자의 희생으로 건져주셨고 해방시켜 주셨고 영원한 생명을 주셨으니 감격하는 마음으로 처음 믿을 때뿐만 아니라 항상 예배를 드릴 때마다 찬송할 때마다 입술만 달싹달싹 하는 것이 아니라 마음에 뜨거운 감격을 가지고 새 노래를 불러라. 옛날 찬송가 삼백 년 지금까지 지내온 것을 평생 그 한 곡만 부른다 할지라도 부른 그 순간 새로운 마음으로 새로운 감격으로 하나님을 찬양해라. 아멘. 유명한 가곡과 대중적인 노래가 아닌 구원에 대한 감격, 또한 기쁨을 총망라한 영적인 노래가 우리 가슴에 차고 넘쳐야 된다는 거예요. 왜? 그런 은혜를 받았으니까. 나를 향한 하나님의 한없는 그 은혜, 헤세드의 은혜, 본질의 사랑과 그 은혜를 베푸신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깨닫는 감격의 노래가 있어야 된다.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해 주신 기쁨의 노래, 영원한 형벌 받을 수밖에 없는 자유함을 준 그 기쁨의 노래가 가슴 속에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성도가 가질 영적인 노래요, 새 노래는 이렇게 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두 번째는 삼 절 말씀, 춤추며 그의 이름을 찬양하며 소고와 수금으로 그를 찬양할지어다. 춤춘다, 이 말은 사람으로서 최고의 기쁨을 의미하는 거예요. 춤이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느끼는 기쁨을 표현할 수 있는 육체적인 가장 큰 표현이 바로 춤추는 거잖아요. 하다못해 개다리 춤이라도 기쁨을 표현하는 거잖아요. 이 기쁨은 마음에 충만할 때 기쁨이 겉으로 드러낼 수 있는 표현이 춤이라니까요. 다시 말해 오늘 시편 기자는 성도들이 하나님께 나올 때 최고의 기쁨과 최고의 희열의 감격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춤을 추며 찬양할 만큼 최고의 기쁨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오라. 왜요? 하나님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왜요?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셨기 때문에. 왜요? 여기까지 도우셨기 때문에. 왜요? 지금도 함께 하시기 때문에. 왜요? 더 아름다운 천국까지 영원한 세계를 준비해 놓고 오셨기 때문에. 아멘. 이 은혜를 알면 춤추며 감사 찬송할 수밖에 없는. 마지막 한 가지, 잠자면서도 찬양해라. 오 절 말씀, 오 절 말씀. 성도요, 성도들은 영광 중에 즐거워하며 그들의 침상에서 기쁨으로 노래할지어다. 잠자리에서도 찬양하고 즐거워하래요. 교회에서만 기뻐 노래할 것이 아니고 잠자리에 들어서도 오늘 하루를 또 지켜주셨습니다. 이 밤도 하나님 졸고는 주무시지 않고 날 또 지켜주시겠지요. 감사합니다라고 감사 기도, 감사 노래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아멘. 꿈에서도 찬송하기를 소원하는 성도, 새로운 노래로 구원할 수 있는 성도, 최고의 기쁨을 춤으로 표현할 수 있는 성도, 이가 성도라는 거예요. 성도가 돼야 돼. 교인이 되면 안 돼. 신자만 되고 있으면 안 돼. 우리 신앙의 수준도 야곱이 있고 이스라엘이 있고 뭐가 있다? 여수룬이 있다니까. 교인만 되지 말고, 아멘, 우리는 성도가 돼야 돼.
자, 전쟁터에서 예화 하나만 하고 마칠게요. 한 병사가 큰 부상을 입고 많은 피를 흘리며 고통스러워하고 있는 거예요. 때마침 한 군의관이 그에게 달려와 상처를 싸매주고 응급조치를 하여 병원으로 후송하게 되었어요. 그때 고통이 몰려오고 혼미한 상태에 놓여있는 이 병사의 입에서 희미하게 작은 소리를 들려주는 거예요. 저 중위님, 중위님, 군의관님, 성함이 어떻게 되시나요? 아니, 이 사람아, 이 와중에 내 이름을 알아서 무엇하나 라고 군의관 장교가 말하니까 그때 병사가 이렇게, 내가 살아서 집에 가면 내 아내와 아이들에게 내 생명을 구원해 준 의인의 이름을 알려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멘. 자기 생명을 건져준 의인의 이름이라도 내 가족에게 알리고 싶어하는 이 병사의 마음 아름답지 않아요? 은혜를 잊지 않는 마음, 이것은 세상 어느 것과도 비교할 수 없는 아름다운 모습이 아니겠어요? 만일 여러분이 주님의 그늘을 잃어버리지 않고 가슴 깊이 감사하는 마음을 간직하며 어디서라도 누구 앞에서 나를 구원하신 주님, 나의 죄를 해결해 준 그 예수님, 영원한 천국을 준비한 내 아버지 하나님, 마땅히 그분을 노래하지 않을 수 없잖아요. 구원 받았다면, 하나님의 자녀라면. 이해가 되시죠? 이것이 성도라는 거예요. 이것을 표현한 것이 찬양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오늘 설립 사십일 주년을 맞이해서 다른 할 행사도 많겠고 여러 가지도 있겠지만 온 성도들이 다 찬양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가장 하나님 기뻐하시겠다. 사십일 년 동안 지키신 하나님 영광 거두세요. 우리 교회에 주신 하나님 영광 거두세요. 여기서 신앙생활 하신, 하게 하신 하나님 영광 거두세요. 우리가 예배할 수 있으면 감사합니다. 영광 거두세요. 온 성도가 어린아이 같이 이것도 꽂고 이것도 입고 혹은 속옷치고 춤추며 찬양하는 이날이야말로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실 거룩한 성일, 아름다운 축제의 날이 될 줄로 의심 없이 믿어서 오늘 이 자리를 준비했는데, 준비한 우리 음악부서와 함께 이 모든 사역을 준비하면서 종종 걸음하고 애타하고 몸부림쳤던 모든 분들에게 정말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풍성케 되어져서 다른 사람 노래하게 하려다가 내 노래 잃어버리면 안 되니까 우리 자신이 먼저 감사, 감격함으로 기쁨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복된 성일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설교 끝!